안녕하세요. 코인생존기의 차례입니다. 데일리 영상 시작합니다. 오늘의 화두는 약간 CPI가 당연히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예측은 2.9%, 그리고 이전에도 2.9%여서 실제가 또 2.9% 이하로 나오게 되면 물가는 어쨌든 안정적이거나 떨어진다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아마 이 이후에 또 연준 이사들이 무슨 얘기를 하냐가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결국에 물가를 2%를 지향하는 거는 연준의 목표치이기 때문에 2.9%는 2%에서 2%보다는 3%에 가까워서 약간 그런 얘기들을 어떤 식으로 하는지가 중요할 것 같고, 보면 제롬 파월 얘기, 사실 제가 옛날에 22년도에 영상을 찍을 때도 그 얘기를 했었고 되게 다양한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제가 사실 21년 12월에 12월 4일인가 7일 날 풀 현금화 하면서 영상 찍으면서 저희는 다 팔겠다 뭐 이런 얘기를 좀 강경하게 했었고, 사실 그때 이후로 2024년도까지 그 가격을 오지 않았어요. 그게 54,000달러에서 7,000달러 부근이었는데 69,000달러에서 보면은 좀 멀리 있는 가격인 것 같지만 어쨌든 다시 오지 않았던, 잘 팔았다. 그러니까 3년 동안 기다릴 바에는 잘 팔았다라고 얘기할 수 있었고, 그때 했었던 말이 직전에 21년도까지만 해도 파월이 금리 인상은 없을 거다라고 사실 얘기를 했는데, 어쨌든 인플레이션을 이기지 못하고 다양한 국제적인 영향들 때문에 금리를 지속적으로 인상을 했었죠. 그리고 지금도 인상을 하다가 인하한 지 얼마 안 된 상황입니다. 그거를 인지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어쨌든 정책 입안자들은 말을 지속적으로 어느 정도의 기간의 스탠스를 유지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스탠스를 한 번에 바꿀 수 있다. 충분히. 그거를 인지하셔야 됩니다. 특히 파월은 이미 한번 우리한테 그걸 모습을 보여줬던 인물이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 파월 자체는 우리의 정책 입장은 이전보다 상당히 덜 제한적이고 경제는 여전히 강력하기 때문에 정책 입장을 조정하기에 서둘 필요가 없다. 이 말을 하면서 우리가 QE, Quantitative Easing이죠. 그러니까 양적 완화를 하려면 어떤 조건이 필요할까요? 그랬더니 파월이 우리가 더 이상 금리를 인하할 수 없을 때 사용하는 도구입니다. 우리는 금리가 0인 상황에서만 QE를 사용합니다. 이 말이 뭐가 딱 들었을 때는 와 뭐야 앞으로는 그러면 돈을 풀지 않는 거네, 세상에 돈이 줄어드는 거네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 미국은 역사적으로 금리도 금리지만 양적 완화 인상을 하는 거는 금리랑 밀접한 관계가 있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금리를 보통 되게 인하하게 되면 quantitative easing을 사용했고, 금리를 인상하게 되면 이제 QT를 사용을 했던 거죠, 그동안. 그래서 분명히 지금 얘기하는 거는 파월의 얘기이고 이렇게 하고 싶을 수는 있지만 트럼프 정책 자체가 관세를 세게 매기고 대신 달러 약세를 통해서 그거를 상충한다 라는 정책을 트럼프가 펼치려고 했고, 이미 2016년도, 6년도부터 20년도까지의 트럼프 1기 정부 때 우리는 봤죠. 관세를 세게 매기고 대신 달러의 약세를 도모해서 사실상 자산시장은 우상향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트럼프가 집권한 지, 집권이라고 표현하는 게 맞나요? 취임한 지 이제 한 달이 되지 않았어요. 2월 20일이 돼야 한 달인데 그러한 상황이라 시간이 좀 더 걸리지 않을까, 파월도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QE를 안 할 게 아니라 하긴 할 거다라는 생각이 들고, 또 트럼프라는 인물적 특성을 고려했을 때 분명히 트럼프가 원하는 방향으로 결국은 하지 않을까, 아니면 연준 의장 자리를 내려놔야 될 수도 있으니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금과 비트코인 차트인데, 와, 이렇게 보면 또 되게 비슷해 보여요. 이게 미시적으로 보면은 사실 개연성이 많진 않은 것처럼 느끼는데 거시적으로 보면은 또 되게 비슷한 모습이 있죠. 금은 최근에 신고점을 지속적으로 상승하면서 찍었고, 비트는 아직도 신고점 이후에 계속 double top을 그리면서 박스권 횡보를 하고 있는 걸 보니 추가 상승을 충분히 할 수 있다. 근데 이 차트만 보면은 사실 이 차트를 보고 해석하기로는 저는 이제 다음 달 정도가 돼야 약간 신고점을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해시 리본을 보면은 이걸 보면서 우리가 느껴야 될 것이 무엇이냐라고 하면 비트가 오른다 내린다라는 얘기보다는 고점에 도달하지 않았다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보면 그동안 역사적으로 보았을 때 2011년, 12년 되기 직전과 14년도와 그리고 18년 1월달, 17년 12월일 텐데 이게 12월과 21년도도 마찬가지고 고점을 갱신했을 때에는 결국 고점 어딘가에서는 해시 리본이 절대 뜨지 않는다 라는 게 핵심으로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아직 고점은 찍히지 않았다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고, 그와 반대로 이제 알트코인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alt 같은 경우에 현재의 구간이 어디냐라고 보면 여기 보시면 22년도 6월과 7월 사이에 있었던 구간인데, 22년도는 아까 영상에서 얘기를 했다시피 비트가 떨어지기 시작한 시점이었고, 22년 6월이면 쉽게 말하면 그 루나 사태가 일어났던 게 6월입니다. 그래서 그때 이제 alt가 싹 빠졌었는데 아마 이더의 영향이 또 크겠죠. 그때랑 지금 차트라기보다는 어떤 구간적으로는 비슷한 상황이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하락이 있으면 상승이 있고 상승이 있으면 하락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질문을 되게 많이 받아요. 그러니까 옛날부터 같이 했던 분들 중에 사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뭐 코인을 5년 했다, 10년 했다, 10년은 대부분 부자 있다, 5년 했다, 8년 했다, 1년 했다가 부자다 아니다를 판별하진 않아요. 똑같이 8년을 했어도 누군가는 수익률이 크고 누군가는 그냥 또이또이고 누군가는 분명히 손해를 봐요. 이거는 제가 8년 동안 시장에 있으면서 겪은 건데, 정말 누군가는 장이 아무리 좋아도 손해를 보고 아무리 안 좋아도 수익을 보긴 합니다.
그래서 보면 제가 오랫동안 본 사람들도 저한테 이제 의구심을 갖는 거죠. 알트장이 오긴 올까? 이렇게 물어보는데 저도 사실 마음속으로는 그게 있어요. 근데 그렇게 흔들리면 끝도 없이 흔들려서 그냥 그동안 알트장이 없었던 적은 없었다, 결국은 왔다라는 거를 깔고 지금 저는 시장을 보고 있습니다. 뭐 어차피 25년 자체를 통으로 봤을 때 아직 10개월이나 남았기 때문에 작년 11월 달만 보더라도 한 달 동안 리플, 시총이 이렇게 무거운 리플도 6배가 올랐고 뭐 스텔라 10배가 오르고 도지도 많이 오르고 등등 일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러한 장이 한 번 더 오면서 받쳐주면서 비트가 횡보해주면 모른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거는 희망회로이긴 하지만 제가 정말 감성적이 아니라 이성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말씀드린 거고, SEC가 솔라나의 ETF를 공식적으로 인정했다. 그래서 솔도 또 기대가 된다. 또 이렇게 보면은 그 다음에 솔 다음으로 될 수 있는 게 뭐 라코가 90% 가능성이 있고, 그 다음에 뭐 리플, 도지 뭐 이런 것들도 ETF가 가능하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는, 생각이라기보다는 이제 가능성이 나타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인 거죠. 뭐 이런 것들도 하나하나가 쌓이다 보면 또 알트장의 시작을 알리는 그러한 시장이 될 수도 있겠죠. 자, 차트 볼게요. 네, 차트를 보고 있는데 일단 비트 차트고요. 뭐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실상 지금 움직임으로 보았을 때는 죄송합니다. 제가 이거를 잠깐 전체 화면을 끌게요. 네, 끄고, 자, 일단 이게 결국에 15분봉을 보고 있는 거긴 한데 보시면 1일봉으로 우리가 보기만 하더라도 사실상 뭐야, 죄송합니다. 1분봉이 되네요. 제가 이게 노트북을 지금 가지고 와서 약간 애매한데, 일봉 이제 보고 있는데, 일봉 보시면 얘기를 드렸던 것처럼 일단 이 보라색 선에 한 번 더의 터치가 가능성이 있다. 그게 가격적으로는 94K 살짝 under, 93.9K 뭐 이 정도가 될 것 같은데 이 구간을 찍고 반등을 할 가능성이 일단 높아 보입니다. 현재 사실 횡보를 시작한 지가 2월 5일부터니까 지금 12일이죠. 딱 일주일 동안 거의 제자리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 제자리 움직임의 끝은 사실 한번 쏟고 올라가던가 바로 올라가던가 솔직히 말하면 두 가지 중 하나입니다. 두 가지 중 하나인데 현재 차트의 느낌과 상황으로는, 느낌이라고 하니까 조금 약간 전문성이 떨어져 보이는데, 이 보라색 선의 retest 지지를 볼 수 있고 위로는 간단해요. 사실 이 흰색 선의 저항을 넘으면 신고점 혹은 double top의 가능성이 가장 높아지니까 일단 보수적으로 보기 위해서는 이 흰색 선을 넘냐가 핵심인 것 같아요. 이게 10만 2천 달러 정도니까 이 구간을 핵심으로 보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 하단부로는 사실 보라색이 깨질 수도 있어요. 근데 깨지면 지속적으로 지지가 발생했던 구간이 우리는 90K 초반 있잖아요. 이 구간에서는 또 한번 지지를 볼 가능성이 아주 높으니까 이걸 기준으로 잡고 약간 매매하는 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일단 오늘 CPI 나오고 또 이번 주 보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